It's your boy. 나는 Implanted Kid야. 스보야. 아, 드디어 씨 우리 회사 첫 번째 아티스트 이제 만나러 갈 텐데, 내가 오늘 이 섭외할 이 사람은 존나 음악 존나 잘하거든. 근데 지금 얼마 전에 지금 회사 나왔어. 존나 불안할 거란 말이야. 그래서 우리 회사 영입할 거거든. 바로 가보자. 스컬. 아 씨발. 아 씨발 잠겼네. 아 오늘 아 씨발 이 형 만나니까 이 형 작업실 바로 앞인데 가서 씨발 아, 바로 꼬셔보자. 씨발 그냥 들어오라 바로 들어올 거야. 스컬. 어 형! 형 문 열어! 어 형!
어, 왔어?
어 형! 와 존나 오랜만이다 형. 웨이브!
아, 이분이 그 이름 뭐였지?
스케일보이.
아, 스케일링 보이.
아, 스보야, 스보야, 야, 앉아라.
안녕하세요.
아, 형 지금 작업실 존나 좋다.
그래, 마음에 들어?
어, 아, 존나 괜찮네. 아, 형 지금 작업실 좀 소개해줘.
어.
어, 뭐야 이거? 뭔데 이거?
딩고에서 상을 받았는데.
딩고에서 상을 줬어?
어, 너도 딩고 하지 않았냐?
아, 했지. 나도 존나 했지. 나도 뭐 국난업이랑 다 쓸고 왔지. 음악으로 증명 존나 했지.
아, 그래.
아, 형.
어. 에?
아, 근데 사실 좀 할 얘기가 있거든.
뭔데?
좀 얘기 좀 나눌 수 있나?
어, 당연하지. 어, 앉아.
어, 야, 스보야, 여기 앉아봐.
앉아, 앉아.
회사 얼마 전에 나왔지 않나?
그렇긴 하지.
아, 그치.
어.
그러니까 형도 지금 존나 힘들 거 아니야.
아니, 안 힘들어.
아, 힘들어. 좀 존나 힘들어 보여 지금.
그래?
스보 안 힘들어 보여? 존나 힘들다고 지금.
지금 힘들어 보여요?
존나 힘든데 혹시나 그냥 우리 회사 좀 들어올 생각 있나? 아니 지금 바로 대답 안 해도 돼. 좀 약간 어렵지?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그게 아니고 너 오늘 나 신곡 홍보하게 해주는.
아니 존나 어려울 거야. 아니 지금 대답할 필요 없어. 아니 형, 난 솔직히 형의 그 음악적인 색깔이랑 솔직히 형 외모도 나랑 좀 비슷하기도 하고
어?
솔직히 약간 같은 원숭이 상이거든.
우리가 닮았어요? 스보님. 근데 이거 얼마 줄 수 있는데?
아, 계약금 얘기하는 거야?
어, 어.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생각해. 계약금, 아, 씨발 돈이 다야? 아니 대답할 필요 없어. 계약금 대신에 어때?
이 뭐야?
아, 우리 회사 단체 티거든.
어.
야, 스보야, 티셔츠 있냐?
아니, 우리 회사에서 만든 티셔츠인데 사이즈 엑스라지 맞아?
아, 어, 엑스라지.
아, 이거 둘 중에 하나 고르면 되거든. 어때? 아니, 이게 씨발 지금은 존나 싸지 솔직히.
아, 근데 계약?
근데 나중에 존나 비싸게 될 거라고.
아, 그러니까 계약금 얘기를 했는데 이걸 준다는 거는 계약금이.
아, 근데 내가 형한테 좀 솔직히 존나 평소에 궁금한 게 존나 많았거든. 근데 이름이 12잖아. 이름 왜 그렇게 지은 거야?
12시에 듣는 음악. 밤 12시, 낮 12시에 들을 수 있는 음악.
그 씨발 2PM 빤 거 아니야? 아, 씨발 2PM 다 빨았네. 2AM 그렇게 치면 씨발 다 그거지.
그것도 있고 원래 내가 고등학교 다닐 때 친구들한테 틱틱 많이 걸었어. 시비를 많이 거는 거였지 친구들한테. 별명이 12조였어. 12조. 12조로 말한다 해서. 근데 그거를 숫자 12로 바꾸고 그 숫자 12를 영어로 바꿔서 12 했는데 괜찮더라고.
아, 12 건다고 해서 12야?
<laughs>
맨 처음에 음악을 이렇게 하게 된 게 벼락부자 애들? 그건 어떻게 시작하게 된 거야?
대학교 때 그냥 심심해서 음악을 했는데 이제 장난으로 막 음악을 만들어가지고 데모를 막 돌렸는데 슈퍼비가 그걸 듣고 좋아해가지고 앨범을 하나 내재.
응.
그래서 좋지 이러고 앨범 낸 거야. 그게 벼락부자들이었지.
아, 근데 왜 이름을 벼락부자 애들이라고 존나 지은 거야?
그때 좀 한국말에 꽂혀 있었어. 한국말에 꽂혀 있어가지고
한국말 꽂혔는데 씨발 12는 뭐 그럼 10이라고 하던가.
아, 그 당시에.
아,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아, 그 나중에 이름 지어줬구나. 아, 스컬. 응.
영어 가사를 최대한 피하고 한국말로 웃기게 가사를 쓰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
어, 씨발 가오가이 빨았네.
근데 가오가이가 그 다음에 나왔지 나보다.
아, 맞네. 씨발. 아, 가오가이가 빨아. 형 이거 쓰는구나. 아, 나 큐베이스 쓰거든.
너 이거 뭔지 알아?
뭐였더라? 아, 씨발 뭐였더라? 씨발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씨발 뭐였더라 이거? 이름 뭐였더라?
<laughs>
아, 쳐보자. 아, Pro Tools 쓰는구나.
아, 프로툴즈, 프로툴즈.
아, 씨발 나도 이거 쓸까 Cubase 쓸까 존나 고민하다가 씨발 이거 안 썼거든. 아, 씨발 이거 뭔?
아,
아, 근데 기억이 날라는데 이거 뭐였더라?
뭐가?
아, 씨발 이거 뭐였더라 이게 다? 뭐야 근데 이거?
아, 이게 다 소리 하나하나들이야. 들어.
아, 맞아. 씨발 그거였지.
<laughs>
소리 하나 존나 들어가는 거였잖아 이거.
아, 진짜?
아니 형 근데 뭐 작업하고 있던 거야?
들어볼래?
어, 근데 씨발 들어볼 수 있나?
어.
아, 나 한번 들어줘. 제목이 뭐야?
다신 너에게.
다신 너에게.
응.
역시 홍경민 노래 같은데 다신 너에게.
그쪽 살짝 그렇게 지었지.
너에게론 또다시 뭐 이런 느낌. 이승철 노래는 또 많이 산 거.
좀 그런 옛날 느낌 내고 싶어가지고.
아, 그래? 아, 맞아? 씨,
응. 목 좀 풀게. 아! 아! 아!
이렇게 시비 걸었던 거야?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아. 두 귀를 모두 막아. I'm fine.
스컬 스컬 아이
우리가 끝인 거 잘 알아.
짜나
붙잡고 싶지 않아.
붙잡고 싶지 않아.
I'm fine.
파 아 아 아 아 아
오랜 시간 속 내 마음 바랬어. 네가 만든 상처 나물지 않아서 여기까지 왔나 봐.
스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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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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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우리 서로를 너무나 잘 알아서 이게 끝이라는 것도 잘 알아서 뒤돌아보질 않아.
알았어. 끝이란 것도 알아.
Could you rewind this?
싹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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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컬 스컬.
결국 끝은 똑같겠지. 아니라고 말해줘.
Shout out to Yoshi Little Homie. 저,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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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저.
Could you rewind this? 라고 말해줘. Yeah.
아이, 아이, 아이. 근데 좀 궁금한 게 있거든.
응.
아, 혹시 남는 비트 있나?
뭔데?
아야, 뭐 씨발, 아니 뭐 씨 달라는 게 아니고, 아, 그냥 혹시 뭐 있나 해서 형도 작곡도 하고 작사도 하고 프로듀싱도 하니까 스컬.
아, 하나 받아가겠다.
아, 씨발 그런 건 아니고, 아, 씨발 우리 사이끼리 뭐 그런 말을 해, 섭섭하게.
들어나 봐.
아니 그러면, 아 그럼 형, 그럼 내가 이거 혹시 잘 어울리면 줄 수 있나?
응.
아니 씨발 안 들어봤잖아.
그러면 일단 잘하면은
잘하면 그럼 주는 거야? 아 씨발 그럼 해보자.
줄게 그러면.
들어봐, 들어봐. 아이. 비켜. 씨 경찰차 소리 존나 나네.
사실
토노 비켜 이 씨발놈들아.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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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아이 아이 경찰 경찰 다다 비켜. 아이 아이 나는 벌써 경찰차 타고 니들 돈 뺐지. 경찰 필요 없어. 나는 소방차 부르면 되지. 112 대신에 119를 불러. 아이 임플란트 존나 세게 박아. 아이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자자자자자. 존나 대가리 총을 쏴쏴쏴. 빠빠빠빠 깍깍깍깡. 여기까지거든.
잘하네. 괜찮다. 가져가 그냥.
일단 한국의 위켄드처럼 만들어야지. 일단 나는 우리 회사는 아티스트가 원하는 거 위주로 해줄 거고. 아, 근데 뭐 실력이 좋아야지 뭐 씨발. 안 그래? 스컬? 응.
안 갔어 아직?
어, 형.
물 좀 마셔.
형 담배 한 대 필까?
아니, 괜찮아.
괜찮아?
어.
형 담배 하나 있어?
아니, 없어.
수배 담배 있냐?